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떤지 살짝 들여다볼게요. 요즘에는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사람들 사이의 차이가 자꾸만 벌어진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특히 큰 회사나 IT 기술 회사들만 엄청나게 성장하고 다른 분야는 조금 뒤처지는 K자형 성장이라는 현상이 생기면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느끼는 어려움이 커지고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처럼 큰 회사에서 일하는 정규직 형, 누나들이 100만 원을 벌 때 작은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일하는 친구들은 41만 5천 원 정도밖에 못 벌기도 해요. 이렇게 돈 버는 차이가 많이 나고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는 현상도 통계를 시작한 이래 가장 심해졌다고 해요. 또 시간이 갈수록 우리나라 인구는 줄어들고 새로운 투자도 줄어들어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지 불안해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나라에서 큰 도움을 주려고 한답니다. 하지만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가 크게 점프하려면 바로 우리 청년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정부는 지금의 경제 성장 속도를 다시 빠르게 만들고 아까 말씀드린 소득 차이나 기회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 2026년 경제성장 전략이라는 특별한 계획을 세웠어요. 이 계획의 목표는 아주 멋져요. 나라가 튼튼하게 성장하는 만큼 모든 국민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골고루 잘 사는 경제 대도약을 이루는 거죠. 이를 위해 경제를 잘 관리해서 경기가 활발해지고 물가가 안정되도록 신경 쓸 거고요. 또 인공지능 같은 멋진 미래 산업을 키우고 모두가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특히 우리 청년 친구들을 더 많이 도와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회사를 시작하거나 일을 할 때 걸림돌이 되는 규제들을 없애고 나라 살림도 알뜰하게 잘 운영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 튼튼한 발판을 만들 계획이랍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멋진 성장을 위해 나라에서 어떤 5가지 특별한 도구를 준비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마치 슈퍼 히어로의 비밀 무기처럼 여러분을 도와줄 거예요. 첫 번째는 바로 교육이에요. 학교에서 배운 것뿐만 아니라 실제 회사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능력들을 키워주는 거죠. 여러분의 내일이 더 경쟁력 있게 만들어질 거예요. 두 번째는 취업이에요. 첫 직장을 잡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여러분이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줄 거랍니다. 세 번째는 창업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용기를 내서 직접 회사를 만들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해 줄 거예요. 네 번째는 자산 형성이에요. 이건 마치 저금통에 동전을 차곡차곡 모으는 것처럼 여러분이 어릴 때부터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돈을 잘 모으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생계비예요.
가끔은 용돈이나 생활비가 부족해서 힘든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어려운 현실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줄 계획이랍니다. 이 5가지 도구들이 여러분의 미래를 얼마나 든든하게 지켜줄지 기대되지 않나요? 첫 번째 약속이에요. 바로 AI 시대 대체 불가능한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는 거예요. AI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인공지능이라고 부르는데 마치 똑똑한 로봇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이에요. 앞으로는 이 AI 기술을 아는 사람이 정말 귀하고 중요해질 거랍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AI를 직접 만들고 활용할 수 있는 전문가를 10,000명이나 키울 거예요. AI 현장 실무 인력 양성 과정을 새로 만들었는데요. 이건 마치 6개월 동안 AI 영웅이 되기 위한 특별 훈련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짧은 시간 안에 AI 기술을 꽉 잡을 수 있도록 아주 집중적으로 가르쳐 줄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어떤 친구들을 위한 걸까요? 앞으로 AI 같은 새로운 기술 분야에서 일하고 싶거나 지금 하는 일을 AI와 함께 더 멋지게 바꾸고 싶은 청년들을 위한 거예요. 게다가 엄청난 지원도 해준답니다. 훈련받는 데 드는 돈은 나라에서 모두 내줄 거고요. 매달 훈련 장려금으로 20만 원도 줄 거예요. 그리고 특별수당으로 한 달에 최대 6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서울이나 경기도 같은 수도권에서는 20만 원, 다른 지역에서는 40만 원, 특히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서는 최대 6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 정말 대단한 기회죠. AI 전문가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두 번째 약속은 바로 첫 직장을 넘어 성공적인 커리어 여정을 위해 여러분을 도와주는 거예요. 단순히 직업을 하나 얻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직업을 시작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멋진 미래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꼼꼼하게 챙겨준답니다. 먼저 일 경험 기회를 훨씬 더 많이 만들어줄 거예요. 무려 4만 3천 명의 청년들이 다양한 회사에서 인턴으로 일하거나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진짜 회사에서 하는 일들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이렇게 실제 경험을 쌓으면 나중에 취업할 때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혹시 직업을 찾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 구직 촉진 수당을 올려줄 거예요. 매달 50만 원이던 지원금을 60만 원으로 늘려서 여러분이 취업 준비를 하는 동안 생활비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이 돈으로 마음 편하게 취업 준비에만 집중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서울 같은 큰 도시 말고 다른 지역에서 취업하는 친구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도 있어요. 비수도권 취업 인센티브라고 해서 서울이 아닌 지역의 회사에 취업해서 2년 동안 열심히 일하면 최대 720만 원까지 돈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하면 지역 경제도 살아나고 여러분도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겠죠? 이 모든 지원은 여러분이 튼튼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약속이에요. 세 번째 약속은 당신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나라를 만드는 거예요. 혹시 머릿속에 이런 거 만들면 대박인데 하는 기발한 생각들이 있나요? 이제 그 아이디어들을 진짜 회사로 만들 수 있도록 나라가 도와줄 거예요. 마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마법 지팡이 같다고 할 수 있죠. 먼저 자금 지원을 아낌없이 해줄 거예요. 회사를 만들 때 필요한 돈이 많잖아요. 그래서 투자 회사들이 젊은 친구들의 아이디어에 더 많이 투자할 수 있도록 나라에서 돈을 더 많이 댈 거예요. 모태펀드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1조 원에서 1조 6천억 원으로 늘어날 예정이고요. 특히 혹시라도 사업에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재도전 펀드라는 것도 크게 늘릴 거예요. 앞으로 5년 동안 1조 원이나 되는 돈을 풀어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줄 거랍니다. 다음은 세금 혜택이에요. AI 같은 새로운 기술 분야에서 회사를 만드는 젊은 친구들에게는 내야 할 세금을 깎아줄 거예요. 소득세나 법인세를 적게 내면 그 돈으로 더 좋은 제품을 만들거나 회사를 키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재도전 생태계를 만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실패에서 배운 경험들이 다음 도전에 큰 자산이 될 수 있도록 나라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줄 거랍니다. 기술보증기금 같은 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한 특별 보증도 해줄 거예요. 멋진 아이디어를 가진 친구들은 용기를 내서 도전해보세요. 네 번째 약속은 바로 3년 후 2200만 원. 당신의 첫 목돈 마련을 국가가 함께합니다예요. 어린 친구들은 아직 모르겠지만 어른이 되면 큰 돈이 갑자기 필요할 때가 많아요. 집을 구할 때나 결혼할 때 아니면 사업을 시작할 때 말이죠. 그래서 나라에서 여러분이 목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특별한 저금통을 만들어줬어요. 이름하여 청년 미래적금이에요. 이건 일반 적금이랑은 좀 다른데요. 여러분이 매달 최대 50만 원까지 저금하면 나라에서도 여러분이 저금한 돈의 6%에서 12%를 더해서 넣어줄 거예요. 게다가 이 적금으로 생기는 이자에는 세금을 하나도 붙이지 않아서 돈이 더 빨리 불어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이렇게 하면 3년 뒤에는 최대 2,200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을 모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이 적금은 만 19세부터 34세까지의 청년 친구들 중에서 1년에 버는 돈이 6천만 원 이하인 친구들만 신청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열심히 돈을 모으고 나라가 옆에서 팍팍 밀어주니 미래를 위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어서 빨리 어른이 돼서 이 적금에 가입하고 싶지 않나요?
자, 네 번째 약속에는 더 많은 기회, 더 똑똑한 자산 관리라는 이야기가 이어져요. 아까는 저금통에 돈을 모으는 청년 미래적금을 이야기했는데 이번에는 돈을 좀 더 똑똑하게 굴려서 불릴 수 있는 생산적 금융 ISA라는 새로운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ISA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의 줄임말인데요. 한마디로 세금 혜택을 많이 주면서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특별한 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먼저 청년형 ISA는 1년에 7,500만 원 이하를 버는 청년 친구들을 위한 거예요. 이 통장에 돈을 넣어 투자하면 거기서 생기는 이자나 다른 이익에 대해 세금을 아주 적게 내거나 아예 안 낼 수 있게 해준답니다. 게다가 통장에 돈을 넣은 만큼 세금을 깎아주는 혜택도 있어요. 두 번째는 국민성장 ISA라는 건데요. 이건 기존에 있던 ISA보다 세금 혜택을 훨씬 더 많이 늘려준 거예요. 화면에 작은 돼지 저금통과 큰 돼지 저금통이 보이시죠? 기존 ISA가 작은 돼지 저금통이라면 새로운 ISA는 큰 돼지 저금통처럼 여러분의 돈을 더 크게 불려줄 수 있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청년 미래적금과 새로운 ISA 통장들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더 효과적으로 불려서 부자가 되는 길을 훨씬 쉽게 찾아갈 수 있을 거예요. 마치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튼튼한 사다리를 놓아주는 것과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약속은 오늘의 걱정을 덜고 내일을 꿈꿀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우리 청년 친구들이 생활하면서 겪는 여러 어려움을 줄여주고 마음 편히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집, 문화생활, 돈 문제까지 다양한 도움을 줄 거랍니다. 먼저 주거 안정을 위해 도와줄게요. 집이 없는 청년 친구들이 매달 내야 하는 월세가 부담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20만 원씩 2년 동안 월세를 지원해 줄 거예요. 이 지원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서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거랍니다. 다음은 문화생활이에요. 공부만 하거나 일만 하면 너무 힘들죠? 그래서 19살에서 20살이 되는 청년 친구들에게 청년 문화 패스를 줄 거예요. 이 패스가 있으면 공연이나 전시회, 영화를 볼 때 돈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서울 같은 수도권에서는 15만 원, 다른 지역에서는 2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이걸로 즐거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금융 지원인데요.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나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를 위해 미소금융 청년 상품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아주 낮은 이자로 최대 500만 원까지 돈을 빌릴 수 있어서 여러분이 사회로 나가는 준비 자금을 마련하는 데 큰 힘이 되어줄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지원으로 여러분의 일상이 더 편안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나라에서 항상 함께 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멋진 로드맵, 즉 5가지 약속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 모든 약속은 하나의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답니다.
1번 약속, 교육은 AI 전문가 1만 명을 키워서 여러분이 미래 사회의 핵심 인재가 되도록 돕는 거예요. 2번 약속, 취업은 일자리 찾는 수당을 60만 원으로 올려주고 좋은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거고요. 3번 약속, 창업은 아이디어가 있는 친구들을 위해 무려 1조 원 규모의 재도전 펀드를 만들어서 용감한 도전을 응원해주는 거예요. 4번 약속, 자산 형성은 3년 뒤에는 최대 2,200만 원이라는 큰 돈을 모을 수 있도록 나라가 함께 저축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5번 약속, 생계비는 월세 부담을 덜어주고 문화생활도 즐기고 돈 때문에 힘든 일이 없도록 든든하게 받쳐주는 거예요. 이 모든 지원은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멋진 팀처럼 서로 연결되어 여러분의 성공적인 내일을 향해 함께 달려갈 거예요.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나라가 옆에서 항상 응원하고 도와줄 테니 기대해도 좋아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줄게요. 바로 청년의 성장이 곧 대한민국의 성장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2026 경제 성장 전략은 그냥 딱딱한 정부 정책이 아니에요. 이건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청년 친구들을 나라가 얼마나 믿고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이자 여러분에게 하는 아주 큰 투자랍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꿈과 도전, 그리고 그 모든 성공이 대한민국 경제를 훨씬 더 크게 만들고 앞으로 나아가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거예요. 마치 작은 씨앗이 자라 큰 나무가 되고 그 나무들이 모여 울창한 숲을 이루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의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뜨거운 열정으로 대한민국이 더 살기 좋고 더 멋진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